자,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사 세대 카니발이에요. 구 인승 차량인데 고객님 천정 모니터 장착하러 오셨어요. 지금 천정 모니터는 장착을 했는데 엑스엠 칠팔사, 유칠팔사 모델이에요. 좀 엑스엠 모델 중에서 가장 등급이 높은 모델이고 사 기가 모델로 해서 장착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천정에 모니터가 이렇게 접혀 있는데 이 접혀 있는 천정 모니터를 이 리모컨, 리모컨을 통해서 이제 작동도 이렇게 전동으로 내려오고 전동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지금 이제 전원 버튼, 이런 버튼들이 있어요. 틸트 버튼과 전원 버튼인데 이 전원 버튼으로, 어, 물리적으로도 가능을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모니터 같은 경우 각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구십 도로 이렇게 펴지기도 하고 각도를 좁힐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좁힐 수도 있고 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핫스팟, 인터넷만 연결되면 돼요. 그래서 지금 모니터 상태는 이렇게 보이시고요. 그리고 유아이가 상당히 그전보단 깔끔해졌어요. 깔끔해지고 지금 기본적으로는 유튜브, 넷플릭스, 웨이브, 케이엠 플레이어 뭐 이렇게는 깔려져 있고요. 이쪽에 웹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웹들이 있어요. 구글 스토어부터 왓챠도 있고 요 안쪽에 들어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간단하게 지금 인터넷 연결은 되어 있어요. 와이파이 연결은 되어 있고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유튜브 들어가서 뭐 유튜브에서 뭐 볼 수 있는 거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아무거나 한번 재생해 볼게요. 인터넷은 연결되어 있으니까 아무거나 한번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영상이 나오고 있고요. 영상 화면 깨끗하게 나옵니다. 깨끗하게 나오고 있고, 소리가 좀 큰가? 자, 소리를 좀 줄여서 볼게요. 영상 잘 나오고 있고요. 이게 에어 마우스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나요? 아래쪽인가? 여기 와-, 마우스 있어요. 자, 이게 리모컨이 에어 마우스 효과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에어 마우스 타입인데 뭐 편하고 불편한 것도 있지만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해서 보실 수도 있으세요. 또 전체 화면으로 해서 보시고 여러가지 영상을 뭐 시청하시는 데는 충분하겠죠? 이렇게 해서 모니터 활용도를, 어, 운행 중에 이렇게 모니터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혀서 올라가게 되면 천정에 이렇게 딱 붙게 되죠. 이렇게 딱 붙어서 천정 모니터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은 고객님 모니터만 장착하러 오신 거라서 어, 천정 모니터 이렇게 엑스엠 걸로 고객님 원하시는 모델 장착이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 세대 카니발 차량 작업이 끝났습니다.